안녕하세요. 디베이트 코치 오미아입니다. 네, 이제 날씨가 굉장히 쌀쌀해졌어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laughs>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주제는 강사 피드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강사 피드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왜냐면 좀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지 하고 두루뭉실하게 주는 좋은 평가보다는 그래도 솔직하게 제 강의에서 느꼈던 감정을 공유해 주시고 그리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안을 해 주시는 걸 굉장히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참 불행히도 여태까지 그런 강사평가는 받아본 적이 없어요. 항상 뭐 잘한다 잘한다 이러셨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 번도 생각해 보지 못했던 많은 주제들이 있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 이번에 제가 처음으로 되게 새로운 피드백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학생들도 강의를 하지만 제 목표 자체가 학교의 공교육 안에서 디베이트 교육을 활성화시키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열심히 이제 교사분들 대상으로도 제가 교사 연수를 하기 위해서 다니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뭐 교육청에 들어가서 초중고 선생님들을 대상으로 교사 연수를 진행하기도 하고요. 성인들을 대상으로 또 가정에서 디베이트 교육 활성화를 해주십사 하고 강의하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제가 공무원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디베이트 철학을 좀 전달하러 들어갔었어요. 공무원 사회는 어떤 사회죠? 여러분들 <laughs> 토론이 필요한 사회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굉장히 시스템 안에서 체계적으로 돌아가는 그런 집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의 의견보다는 관례와 그리고 그동안 이제 내려오는 그런 전통 뭐 이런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위계가 또 분명한 사회이기도 하고요. 공무원이라는 특성 자체가 아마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더 제 수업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들어가서 역시나 목표로 잡은 게 모든 분들이 한 번씩 제 수업에서라도 발언을 경험하게 하는 것. 그리고 제 강의에서의 질문의 목표는 뭐냐면 상대방을 곤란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건 아이들에게도 똑같아요. 우리 한국 사람들이 꼭 알았으면 좋겠거든요. 질문이라는 거는 나에게 너무 좋은 거야. 질문을 받는 사람에게 굉장히 좋은 거야 라는 걸 좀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네, 어떤 질문을 받는 순간 생각이 시작되고 질문을 받는 순간 대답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관계 형성이 시작이 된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직접 경험하고 그 가치를 깨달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나름의 목표를 가지고 이제 강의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발언을 하는 것을 목표로 했고, 그리고 모든 사람이 또 어떤 대답을 듣던 그 대답 자체를 존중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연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유로운 표현, 그리고 그 표현을 존중하는 그런 문화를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제가 공무원분들 대상으로 이제 강의를 들어가서 이제 기수별로 이제 강의를 했는데요. 그 중에 어느 날 이제 한 분이 피드백을 주셨어요. 아, 강사님, 저는 강사님의 수업에서 질의응답에 참여하면서 기분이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되게 당황스러웠어요. 처음에는. 내가 기분을 안 좋게 한 부분이 있나? 이건 감정의 어떤 문제라고는 생각을 전혀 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참여하는 자들의 감정에 대해서는 제가 생각해 볼 기회가 없었던 것 같아요. 여태까지 한 번도 부정적인 피드백을 받아본 적이 없었고, 그리고 이런 어떤 문제의식을 워낙에 우리나라 사회 자체가 경직되어 있고 다른 사람의 의견에 그렇게 개방적이진 않기 때문에 또 집단 문화의 폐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워낙 많은 공감을 해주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것을 해야 한다 쪽이었지, 그렇게 참여하는 사람들이 어떤 감정을 느낄지까지는 제가 생각을 못했던 부분이었던 건 맞습니다. 그래서 좀 놀랐고, 그게 무슨 얘기인지 한번 말씀해 주셔라. 어떤 문제가 있었나 했더니, 이제 이분들 입장은 그런 거죠. 굉장히 이렇게 발언할 이유도 없고 내가 누군가에게 평가를 받을 이유가 없는 분들인데, 이런 강의 안에서 본의 아니게 질의응답 기회를 가지면서 자신이 생각하기에, 자신이 자신을 돌아보기에 내가 제대로 된 질의응답을 했나? 라는 어떤 자신의 이미지, 그리고 자신을 평가할 것 같은 많은 사람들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들이 굉장히 걱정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 순간 제가 듣는 순간 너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 공무원분들 좀 일찍 끝내드리는 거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워낙에 제 강의는 시간 다툼인데, 시간 싸움인데, 그 시간을 좀 앞당기기 위해서 제가 막바지에 조금 빠르게 진행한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발표에 대해서, 그러니까 질문에 대해서 충분한 대답을 할 시간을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제가 멘트를 치면서 좀 답변을 끊기도 하고, 그리고 조금 이제 텀이 길어진다 싶으면은 아, 발언 마무리 됐죠? 라고 하면서 다음으로 넘어가고 하는 이제 진행 방식을 가졌는데요. 그 부분에서 아마 그 선생님들 입장이 조금 곤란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어떤 분인지 딱 기억이 나더라고요. 네. 저는 그 부분을 전혀 생각을 못하고 이제 지나친 부분이 있었죠. 그래서 너무 죄송해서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저도 시간에 쫓겨서 충분히 이제 대답의 기회를 드리지 못한 점, 그리고 선생님께서 빠르게 이제 대답을 하실 수 있도록 대답을 이끌어내지 못한 저의 진행 방식에 대해서는 반성하고 죄송하다, 고민해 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그리고 나서 그분이 계속 이제 상담을 하시더라고요. 자신의 어떤 이런 어떤 주변 사람들의 평가, 시선 이런 것들이 이렇게 공포스러운데 앞으로도 계속 이게 잘 지낼 수 있겠냐라는 고민을 털어놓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솔직하게 제 입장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선생님께서 어떤 대답을 하든 그 대답 그대로를 존중받는 사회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이제 어떤 사람에게 내가 피해를 주지 않은 이상 상대방이 나를 판단할 자격은 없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조금만 이제 타인의 시선에 대한 걱정을 조금 거두시는 게 어떨까라고 제안을 드렸어요. 아무도 나를 판단할 자격이 없다. 그 사람들은 어떤 자격으로 나를 판단하느냐라는 입장이죠. 저는. 선생님께서 만약에 피해를 주셨다면 그건 다른 문제지만 아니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제 가치관에 입각해서 말씀을 드렸더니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 사회가 가만히만 있어도 비교평가제를 하는데 어떻게 나의 어떤 발언이 제대로 된 질의응답이 아니었을 경우에 그 부담감, 그리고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에 대한 그런 시선들을 어떻게 관심을 안 둘 수가 있냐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아차 싶은 거예요. 아, 정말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부분이구나. 나는 정말 이게 옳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옳기 때문에 누구나 지금은 안 되더라도 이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너무나도 이해가 됐고, 그리고 얼마나 그 발언을 하면서 좀 걱정되셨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이제 학생들도 아니고 성인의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사회의 위치가 있고, 그리고 그 집단에서의 그런 관계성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런 걱정들을 하실 수 있겠다라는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또 말씀을 드렸죠.
제대로 된 질의응답이라는 것이 어떤 것이냐라는 것이죠. 제대로 된 질의응답이라는 게 어떤 것이었냐. 사실 그때 수업에서 제가 질의응답을 전문적으로 코칭하는 수업이 아니었기 때문에 정말 전문적인 기준에 의해서는 그때 제대로 된 질의응답을 하신 분은 한 명도 없었어요. 한 분도 없었습니다. <laughs> 솔직히 전문가로서 볼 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강의의 목표, 우리 수업의 목표가 일단은 상대방에게 생각의 기회를 주고 대답을 기회를 주는 그런 역할로서의 질문을 해보는 것이었고, 그리고 어떤 대답도 가능하다, 어떤 질문도 가능하다라고 사전에 공지를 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은 그냥 경험의 목표고 또 굳이 꼭 대답을 해야 되는 수업도 아니었어요. 왜냐면 이렇게 자유롭게 질문을 열어놓다 보니까 너무나도 사적인 대답이 필수인 그런 질문들도 나오더라고요. 그런 질문은 솔직히 내가 사적인 내용까지 다 공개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안 해도 그만인 대답을 안 해도 그만인 질문들도 있었는데, 그래도 또 자기가 가능한 선에서는 좀 많이 나눠주셨고, 그렇게 이제 자연스럽게 강의가 마무리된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아, 이렇게 생각하신 분도 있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 입장에서는 사실 전혀 이상하거나 어색한 순간은 없었습니다. 사실 그 강의가 끝날 때까지. 그래도 시간 안에 잘 맞춰드렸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제 목표 달성은 했다라는 생각이었는데, 그분의 그런 피드백을 듣고 나서 내가 그 질의응답에 참여하는 분들의 감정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은 해보게 되었어요. 우리 강사님들도 아마 또 이 분야에서 또 스피치나 아니면은 디베이트 강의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굉장히 고민이 될 수 있는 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강의가 존재하는 이유, 그리고 제가 강의를 하는 이유 자체가 이런 비교평가, 또 나름 마음속에 가진 위계, 이런 걸로 인해서 자유로운 발언과 그리고 토론이 불가능한 이런 사회가 바뀌기를 바라면서 하는 수업이기 때문에 이 발언은 필수입니다. 사실 제 수업에서 모든 사람이 발언하고 대답한다는 필수이기 때문에 이것을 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제 수업의 그 진행 방식에 대해서 좀 오해의 여지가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사과를 드렸지만, 앞으로 또 이 피드백을 통해서 저는 이제 확실하게 알게 된 거죠. 아, 내 강의를 돌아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협할 수 있는 부분과 없는 부분, 그리고 내 강의에서 뭐가 가장 중요하고 어떤 포인트가 가장 필요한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하는 기회가 되는 그런 좋은 피드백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분께 감사와 죄송함을 동시에 전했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피드백이 항상 100% 좋을 수는 없죠. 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불편하고 조금은 어려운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안고 가고 싶습니다. 저는 이런 사회를 변화시키고 싶어요. 조금씩 조금씩. 아직 현장의 벽은 높지만 그래도 이렇게 솔직하게 피드백 해주시고 저와 대화 나눠주신 많은 선생님들께 감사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네, 앞으로 더 나은 강의로 찾아뵐게요.